요한복음 십삼 장 육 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행복한 가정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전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행복한 가정, 어떤 가정일까요, 여러분? 우리 인간은 아무리 좋은 조건, 환경, 명예, 권력, 부귀를 소유했다 할지라도 마음에 참 기쁨이 없으면 그런 조건들은 아무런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곧 모든 것이 불행으로 바뀌어질 뿐이지요. 이와 마찬가지로 기쁨은 우리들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가장 큰 것입니다. 그러다 그러하다면 과연 어떻게 해야 이러한 기쁨을 얻을 수가 있을까요? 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우리는 건전한 취미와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먹고 살기도 힘든데 무슨 취미냐고 할지 모르겠으나 그렇지 않습니다. 기쁨은 마치 기계에 기름을 치는 것과 같아서 많으면 많이 칠수록 좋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먹고 살기 힘들다 할지라도 또한 환경이 힘들다 할지라도 우리는 건전한 기쁨과 습관 그리고 소박한 소망을 누리는 가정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힘들지 않고 또 조금만 신경을 쓰면 누릴 수 있는 것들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가정들이 이런 기초적인 기쁨과 소망에 대하여 신경을 쓸 시간이 없기에 아니면 무관심하기에 우리 가정들은 많은 문제들을 초래하게 됩니다. 만약에 가장이 술과 담배를 한다면 술과 담배를 끊고 거기에 지출되는 소비를 아껴서 잘 모아서 그 돈을 가지고 또 얼마만큼 큰 기쁨을 가, 가정이 누릴 수가 있, 있는 것입니다. 한번 그렇게 해보십시오. 기쁨과 소망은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지출을 줄이는 것입니다. 나쁜 것은 끈, 끊고요. 술, 담배는 우리 몸에 해롭죠. 온 가정이 기쁨이 넘치고 환희가 넘치며 웃음이 넘칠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정만큼 따뜻하고 가정만큼 소중한 관계는 세상에 없습니다. 둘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기쁨을 누려야 합니다. 이 기쁨은 세상에 줄 수 없는 정말로 완벽하고 퍼펙트하고 아름답고 너무나 좋은 기쁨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삼 장 육 절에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령의 감동하심에 따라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참 진리를 누리고 기쁨을 얻었습니다. 아울러 예수님께서는 곧 천국으로 우리를 안내하시겠다고 약속까지 하셨습니다. 다시는 아프거나 곡하거나 아픈 것이 있지 아니하는 천국으로 갑니다. 이와 같이 예수 믿는 성도들의 마음과 믿음을 그 어디에도 그 누구한테도 빼앗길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참 진리요 영생이요 기쁨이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참 기쁨의 열매와 결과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기쁨을 얻는 자는 삶의 기쁨을 찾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찬송을 하고 눈에서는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이러한 성도님이 빛나는 눈을 통하여 우리는 함께 기쁨을 누릴 수가 있지요. 이와 다르게 기쁨이 없는 눈동자는 같은 사람마저 절망에 떨게 합니다. 또한 기쁨의 열매는 배려입니다. 넓은 마음에는 아량과 배려가 생겨납니다. 반면에 마음이 염려, 시기, 질투, 짜증, 혈기에 물든 사람은 절대로 타인에게 배려를 베풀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한 기쁨의 열매는 마음의 안정입니다. 마음이 평안해야 기쁨을 소유할 수가 있게 됩니다. 부부의 금슬도 좋아지고 자녀들이 아름답게 자라납니다. 오늘날 이런 기쁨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얻을 수가 있습니다. 돈과 명예와 권력은 물거품처럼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행복한 가정을 만듭시다. 할렐루야.